영접하는 자, 그 이름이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는 권세를 내려 주옵소서. 제가 일 분 동안 기도할 때 축복 기도하니까 우리 형제님 따라서 같이 합니다. 사랑의 주님, 나는 죄인입니다.
사랑의 주님, 나는 죄인입니다.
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.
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.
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.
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.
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예수님 이름으로
아멘 하세요. 아, 일이 잘 풀릴 겁니다. 혹시 성이 김이세요?
이씨인데요.
이 누구세요?
이혜준.
이혜준 씨. 천구백 몇 년생이세요?
해, 해, 회사할 때 해.
어, 에, 저 천구백 몇 년생이세요?
천구백육십오 년생
육십오 년 몇 월 며칠?
유월 십구 일.
유월 십구일 음력이지요.
예.
예, 좋은 일 때 문자 드릴게요. 핸드폰이 공일공이 몇이요?
예?
공일공이 몇이 핸드폰 번호?
공일공 구오오공 구오팔구 팔구.
구오오공에 구오 팔구. 사시는데 어디 사세요? 무슨 리?
부창동이요.
부창동. 음, 몇 번지세요, 그죠?
서울로
예, 개월로. 어. 개월로 이십팔에 십삼 번지.
이십팔에 십삼 번이요.
육십오 년생인데?
예.
아이고, 나 이제 많이 먹네.
예, 예.
응?
목사님 축복해 주세요.
글쎄. <laughs> 아이고 참.
이혜준 씨 축복해 주세요.
어, 사랑하는 아들아, 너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찾으면 네 인생이 지금도 다시 세워질 것이니 네 낙심하지 말고 이제 하나님이 너를 버리지 않고 너를 사랑하고 있으니 하나님을 이제 소원을 두고 사람도 의자도 던지고 네 몸도 네 자신도 의자 되겠지만 하나님을 찾으면 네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다. 네가 하나님 찾으면 하나님 반드시 너를 도와주시고 건강하게 고쳐주시고 너를 건강하게 해주시고 네 인생을 새롭게 하시고 한번 왔다 가는 인생 실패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승리로 끝나게 될 것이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오늘 기도가.